미중무역협상 일 단계 합의가 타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 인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은 양호한 흐름을 보이는 반면에 환율은 급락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원달러 환율도 하락을 했고요. 위안달러 환율도 급락했습니다. 여하튼 대중 수출 비중이 높은 한국 경제 구조상 좋은 소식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다라는 말이 문득 떠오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중무역협상 일 단계 합의 소식을 전하는 언론 보도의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미국과 중국 간의 환율에 관한 합의도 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 합의가 이루어졌을까요? 사실 저는 이번에 이 미중 무역전쟁 거의 이 년간 지루하게 아, 치고받은 이 무역전쟁은 어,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에 미국과 일본 간의 플라자 합의와 상당히 많은 점에 있어서 닮은 부분이 많다. 물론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아, 플라자 합의는 그야말로 어, 미국의 플라자 호텔에서 단시간에 그냥 예, 협상을 진행해버린 그런 측면이 강하지만, 아, 미중 무역 전쟁은 정말 지루하게 이 년 동안 아, 끌고 왔었죠. 당시 플라자 합의의 핵심은 환율 문제였죠. 그런데 이번에는 미중 무역 협상의 주요 내용이 관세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무역전쟁, 미중 무역전쟁의 핵심도 환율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오 년의 플라자 합의 때 엔화 절상의 합의를 한 것처럼 이번에 이 미중 무역 협상에서도 위안화 절상의 합의를 했다면 이건 중국 경제에 엄청난 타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당시 그 천구백팔십오 년, 음, 미국과 일본 간의 이 환율 조정 협상이 끝난 이후에 엔화는 엄청난 평가 절상이 이루어졌고, 이후에 일본 경제가 잃어버린 십 년이라는, 어, 그 어두운 시간을 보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처럼 미중 무역 협상에서 만약에 이 환율과 관련된 이면 합의가 있었거나, 특히나 이 위안화 절상과 관련된 그런 합의가 어느 정도, 어, 이루어졌느냐에 따라서, 어, 중국 경제가 앞으로 긴 침체기를 맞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예상을 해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 위안화 절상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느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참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어, 당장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중국의 수출 제품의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환율의 변동폭에 따라서 수출품의 가격 경쟁력에 엄청난 차이가 온다는 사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뿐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위안화 환율과 원화 환율이, 그러니까 위안 달러 환율과 원 달러 환율이 굉장히 이, 이, 이 뭡니까? 이게 비슷하게 움직여 나가는 이 동조화 현상, 이것 때문에 저는 좀 걱정되는 게 있습니다. 위안화 절상이라는 것은 결국 위안 달러 환율이 급락을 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 만약에 이 위안 달러 환율이 급락을 하게 된다면 결국에 원 달러 환율도 급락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동안 쭉 진행되어 왔던 이 위안화와 원화의 동조화 현상, 환율 동, 동조화 현상을 보더라도 얼마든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두 개의 그래프는요, 위안화 달러 환율과 원 달러 환율의 주봉 차트입니다. 두 개의 차트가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죠. 만약에 금액을 가리, 가리고 어, 두 개의 이, 이 환율 차트를 구분해 보라고 한다면 아마도 쉽게 구분하기 힘들어질 겁니다. 만약에 이번에 미중 간 합의 내용 중에 플라자 합의 때와 유사한 환율에 관한 합의 내용이 있다면 정말 우리 한국으로서는 바짝 긴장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야말로 미국이 중국을 치려고 무역협상을 했는데 어문데 바로 한국에, 한국을 때리는 그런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싫든 좋든 대한민국 경제가 너무 중국과 깊숙이 연관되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 미중무역 협상의 환율 부분에 관한 합의 내용에 우리가 더욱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코멘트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